네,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등 노동관계 법령에서 휴게시간이란 노동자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점심시간, 바로 휴게시간의 전형적인 예입니다. 산재법은 휴게시간 중 발생한 사고도 사업주의 지배관리 하에서 있었다고 볼 수 있는 행위로 발생한 사고라면 업무상 사고, 산재에 해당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업주의 지배관리, 조금 추상적이죠. 보통 판례는 통상적, 전형적, 관례적 방법에 따라 휴게시간을 이용했다면 이로 인해서 발생한 사고는 업무와 상당히 관계가 있는 업무상 재해의 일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통상적, 전형적, 관례적 방법에 따라 휴게시간을 이용하는 사례가 어떤 것이 있을 수 있을까요? 대표적인 예가 구내식당 혹은 구내 매점을 이용하는 행위입니다. 대법원 판례 중에는 점심시간을 이용해 구내 매점에서 간식을 사러 가다가 사업장 시설인 제품 하차장에서 트럭에 받친 경우 이를 업무상 사고로 인정한 사례가 있습니다. 또한 구내 식당이 마땅히 없어서 사업주의 허락하에 평소와 같이 사업장 인근 식당 혹은 자택에서 식사를 하고 복귀하던 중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 산업재해로 인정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통상적인 방법으로 구내 식당에서 식사를 하던 중 발생한 사고 역시 산업재해가 될 수 있습니다.